안녕하세요. 요즘 흑백 사진이 새롭게 조명되고 있습니다. 흑백 사진 시장이 번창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칼라 사진을 고급스럽게 흑백 사진으로 바꾸는 기법을 강의하겠습니다. 여러가지 고급스러운 기법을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칼라 사진에서 흑백을 클릭합니다. 자동을 클릭합니다. 자동에서 이미지를, 이미지에 따라 보정을 약간 합니다. 예, 대비도 어, 약간 하시고, 명료도 한 십 정도, 안개 현상 한 십, 십일, 십일이나 십 정도, 요거는 고정하십시오. 이 정도만 해도, 예, 자동만 해도 생각보다 깨끗하게 변환이 되었습니다. 이미지를 열게 합니다. 전경색, 검정, 예, 바탕색, 흰색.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그라디언트 맵 확인. 이렇게 두 가지만 하셔도 흑백 사진이 깨끗하게 변환이 되었습니다. 그라디언트 맵을 하시면 사진이 선명해집니다. 보정 전, 보정 후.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칼라 사진을 흑백 사진으로 변환한 몇 가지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 프로필입니다. 예. 애기하고 엄마하고 둘이 찍은 프로필 사진입니다.
예. 대금 연주하는 교수님의 예, 프로필 사진입니다. 흑백 사진으로 해놓으니까 깨끗합니다. 예, 베이비 사진 흑백으로 변환해 봤습니다. 경치 사진을 흑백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경치 사진도 인물 사진과 비슷합니다. 에이씨알에서 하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흑백을 클릭합니다. 자동, 기본값에서 자동. 자, 안개 현상의 명료도가 제가 너무 많이 해놨습니다. 명료도 한 십 정도. 또는 영으로 합니다. 대비만 약간 올렸습니다. 예, 예, 열기합니다. 전경색, 예, 검정, 바탕색, 흰색. 이미지에서, 이미지에서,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그라디언트 맵입니다. 확인. 깨끗한 흑백 사진으로 변환했습니다. 콘트라스트도 살아있습니다. 제이피지 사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씨알에서는 제이피지 사진도 방법이 똑같습니다. 예, 그냥 포토샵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J 배경을 복제합니다. 전경색은 검정, 바탕색 흰색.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그라다이, 그라디언트 맵 확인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조금 제이피지 사진 밋밋합니다. 그래서 커브에서 기본값에서 밝으니까 더 어둡게 클릭합니다.
깨끗한 흑백 사진으로 변환이 되었습니다. 이미지가 어두우면 커브에서 더 밝게, 대비가 약하면 대비 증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대비 증가해도 더 차이가 납니다. 또 이렇게 이미지에 따라 어, 맞게 하십시오. 이거는 밝으니까 더 어둡게 깨끗하게 살아납니다. 인물 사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J 배경을 복제합니다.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Gradient Map 확인합니다. 컨트롤 Shift E 합칩니다. 컨트롤 J 배경을 더 복제합니다. 레이어에서 새 조정 레이어에서 명도 대비입니다. 모드에서 Soft Light 확인합니다. 다른 방법입니다. 그래서 불투명도 좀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힘있고 깨끗한 흑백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방법 한 가지입니다. 컨트롤 J입니다. 단축키 컨트롤 Shift U 흑백으로 변환합니다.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Gradient Map 확인. 깨끗한 흑백 사진으로 변환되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을 강의하겠습니다. 컨트롤 J 합니다. 흑백을 선택합니다. 녹색 계열 영, 이, 마이너스를 전부 다 합니다. 이미지에 따라 좀 틀릴 수 있습니다만은 마이너스로 합니다. 빨간 계열에서는 예, 얼굴 피부 톤을 조절합니다. 예, Y하고 노란 계열하고 예, 계조가 살아난 것 같습니다. 컨트롤 Shift E 합칩니다. 컨트롤 J 합니다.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Gradient Map, 아주 선명한 흑백 사진이 되었습니다. 몇몇 사진이 깨끗한 흑백 사진으로 되었습니다.